10월의 마지막을 장식할 넷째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 부산 코스트코에서는 특히 집콕 필수템인 커피, 차, 음료, 그리고 간식 안주류 할인이 풍년입니다. 쌀쌀한 가을밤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시원한 맥주에 곁들일 주전부리만 쏙쏙 모았습니다. 스니커즈 펀 사이즈 초콜릿, 캐러멜 누가 땅콩에 좋아. 개별 포장된 미니 사이즈라 나눠 먹거나 가방에 넣어 다니기 좋아요. 냉동실에 살짝 얼려 먹으면 쫀득함이 살아나서 더 맛있어요. 키캣 오리지널 초콜릿, 바삭한 웨이퍼와 부드러운 초콜릿의 정석이죠. 개별 포장이라 부담 없이 나눠 먹기 좋아요. M&M's 믹스 초콜릿, 다양한 M&M's 초콜릿을 한 번에 무려 1.6kg 대용량으로 만날 수 있어요. 6,000원 할인은 보기 드문 찬스. 초콜릿 매니아라면 놓치지 마세요. 비카인드 다크 초콜릿 너트바, 큼직한 견과류와 다크 초콜릿의 황금 조합, 무려 7,000원 할인으로 개당 가격이 엄청 저렴해져요. 할인이 11월 2일까지라 기간은 넉넉하지만 이 정도 할인폭은 재고 소진이 빠르니 보이면 카트 직행입니다. 오레오 쿠키, 전 세계가 사랑하는 진리의 조합, 1.6kg 대용량의 개별 포장이라 나눠 먹기 좋아요. 몰티저스 밀크 초코볼, 가볍고 바삭한 몰티저스 특유의 식감이 중독적이에요. 바닐라 아이스크림 위에 토핑으로 뿌려 먹으면 초콜릿 전문점 부럽지 않아요. 앙팡 밀크릿, 우유 맛이 나는 사탕 태블릿, 우유 사탕이라 아이들은 물론이고 어른들도 좋아하는 상품이에요. 롯데 빼빼로 모음, 오리지널 아몬드 등 인기 만만 모은 실속 구성이에요. 곧 다가오는 빼빼로 데이 선물로 미리 쟁여두면 이득입니다. 익사이클 바삭칩 믹스, 건강 곡물로 만들어 죄책감 없이 즐기는 바삭한 칩, 바삭하고 고소해서 한번 먹으면 계속 손이 가는 매력이 있어요. 포피스 카라멜라이즈 쿠키, 커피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달콤한 쿠키예요. 세레나 에그롤, 바삭하고 고소한 코스트코 대표 에그롤, 대용량이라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 커피나 우유와 함께 최고의 간식이 됩니다. 가볍게 부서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카트에 담으세요. 쿠키야 뚜부 크래커, 담백한 두부로 만들어 부담 없는 건강 크래커예요. 농심 쫄병 스낵 3종, 매콤 짭짤 고소한 세 가지 맛을 한 번에 맥주나 안주나 심심풀이로 최고입니다. 프링글스 미니 사워 크림 앤드 어니언, 한 입에 쏙. 미니 사이즈 30개 입이라 휴대하기 편해요. 미니 사이즈는 항상 인기가 많으니 할인 있을 때 득템하세요. 하리보 골드베렌 젤리, 쫀득하고 달콤한 하리보 젤리의 1kg 대용량 찬스, 질겅질겅 씹는 재미가 일품입니다. 트롤리 미니 버거 젤리, 귀여운 미니 버거 모양 젤리, 하나하나 분리해서 먹는 재미가 있어요. 트롤리 할로윈 파티, 다양한 종류의 젤리가 믹스되어 있어 보는 재미까지 다가오는 할로윈 파티 준비에 제격입니다. 오리히로 과일 곤약 젤리, 탱글탱글하고 과일 향이 가득, 칼로리 부담이 적어 어른들도 좋아하는 간식입니다. 벤또 스위트 앤드 스파이시 불징어, 달콤하면서도 매콤한 중독적인 맛, 태국 여행 선물로 유명했던 그 맛이에요. 신화 FS 갓 튀김 어포, 바삭한 식감이 일품인 어포, 기름지지 않고 깔끔해서 맥주 안주로 최고입니다. 동원 저스트 육포 화이트 페퍼. 씹을수록 고소하고 담백한 육포, 화이트 페퍼 향이 고급스러운 맛을 더해줍니다. 가위로 잘게 잘라놓으면 먹기 더 편해요. 궁 쇠고기 육포, 고소하고 쫄깃한 쇠고기 육포예요. 고급스러운 포장으로 선물용으로도 좋아요. 맥스봉 치즈 플러스, 쫄깃한 소시지 속에 고소한 치즈가 쏙, 아이들 간식이나 캠핑용으로 최고예요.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우면 치즈가 녹아 더 풍미가 깊어져요. 곰표 후라이드 오징어, 바삭하게 튀겨낸 고급 오징어 안주예요. 겉바속졸의 정석입니다. 커클랜드 캐슈 클러스터, 커클랜드 시그니처의 인기 간식, 캐슈넛, 아몬드, 호박씨 등을 뭉친 달콤 바삭한 클러스터입니다. 요거트나 아이스크림 토핑으로 활용하면 든든하고 맛있어요. 원더풀 가염 아몬드, 적당히 짭짤하게 간이 되어 있어 그냥 먹어도 질리지 않는 아몬드예요. 멸치볶음 같은 반찬에 넣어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만나몰 국산 볶음 땅콩, 고소함이 살아있는 국산 땅콩이에요. 술안주나 건강 간식으로 최고입니다. CJ 유기농 맛밤, 유기농 밤을 쪄서 껍질을 깐 건강 간식, 소분 포장이라 휴대하기도 좋아요. 출출할 때 가볍게 먹거나 아이들 영양 간식으로 최고입니다. 스타벅스 드립백 커피, 드립백으로 간편하게 즐기는 스벅커피가 5,000원 할인 중입니다. 맥심 모카골드 마일드, 국민 커피 맥심 모카골드 마일드가 대용량 2박스 구성으로 할인 중입니다. 티트라 레드 애플티, 말린 사과를 루이보스티와 블렌딩해서 만든 향긋하고 상큼한 맛이 나는 과일차입니다. 티젠 레몬 콤부차, 상큼한 레몬 맛으로 물 대신 마시기 좋아요. 쌍계 apple cider vinegar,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스택형 애사비 음료입니다. 원액처럼 강하지 않고 부드러운 사과 맛이 나는 게 특징이에요. 본비 견과류가 풍성한 쌍화차, 이름대로 견과류 고명이 함께 들어있어서 진하고 고소한 맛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상품입니다. 폴바셋 돌체라떼, 홈카페 분위기 내기 좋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돌체 라떼입니다. 진한 커피와 우유의 조화가 일품이에요. 투썸 플레이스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카페인 부담 없이 즐기기 좋은 30캔 대용량 디카페인 커피입니다. 삼육두유 순수, 원액 두유가 99.9% 들어간 진짜 순수한 두유입니다. 설탕을 전혀 넣지 않아서 재료 본연의 건강하고 고소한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 빙그레 바나나맛 우유, 모두가 아는 그 바나나맛 우유입니다. 120ml 미니 사이즈로 휴대하기도 편하고 양도 적당해서 부담 없이 즐기기 좋아요. 오랑지나 탄산음료, 오렌지 과즙 탄산음료입니다. 신선하고 상큼한 맛이 나고 탄산도 너무 강하지 않아서 부드럽게 마시기 좋아요. 이롬 ABC 주스, 사과 비트 당근을 착즙한 건강 주스입니다. 산펠레그리노 멜로그라노 아란시아타, 석류와 오렌지 향의 고급 탄산음료입니다. 6,300원 할인으로 이번 주 마감이니 놓치지 마세요. 코카콜라 600ml 12개, 코카콜라 350ml 24개, 코카콜라 600ml와 350ml 둘 다 할인 중입니다. 콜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할인 때 쟁이세요. 칠성 사이다 제로, 칼로리 걱정 없는 제로 사이다도 할인 중입니다. 닥터페퍼 제로, 마니아층에겐 희소식, 독특한 맛의 닥터페퍼 제로도 할인 중입니다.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 무설탕 저칼로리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갈아 만든 배, 달콤하고 시원한 배 맛으로 갈증 해소에도 좋지만 숙취 해소에도 유명한 음료입니다. 캐나다 드라이 진저에일, 깔끔하고 독특한 진저 향탄산으로 가볍게 즐기기 좋아요. 오로나민C 드링크, 비타민C와 B가 가득해온 가족 활력 충전 드링크로 좋습니다. 광동 옥수수 수염차, 시원하고 구수한 건강차로 대용량이라 식수 대용으로도 좋아요. 포카리스웨트 이온 음료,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로 운동 목욕 후 수분 보충이 필요할 때 좋습니다. 파워에이드 이온 음료, 파워풀한 수분 보충, 넉넉한 520ml 페트병 20개입니다. 게토레이 레몬, 운동 후 수분과 에너지 보충에 좋아요. 이번 주 커피, 음료 그리고 맥주 안주까지 10월의 마지막 주말을 위한 꿀템들을 모두 정리해드렸습니다. 할인 마감일 꼭 확인하시고 냉장고와 간식 창고를 든든하게 채우셨기를 바랍니다. 다들 알뜰 쇼핑하시고 맛있는 음식으로 행복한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할인 소식도 발 빠르게 들고 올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